네, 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코아스 말씀드립니다. 자, 메가서울건의 총대장입니다. 우리가 메가서울건이 이제 돈이 되겠다 이렇게 생각은 하는데, 메가서울건과 관련해서 총대장을 잡아야지 뭐 부대장이나 그 뒤에 따르는 후발주자를 매수해가지고서는 큰 수익을 내기가 힘들어요. 그러니까 지금 현재는 메가서울의 총대장주가 코아스라고 볼 수 있는 수급 흐름을 현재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이 부분에 우리가 주목하면 됩니다. 목표는 어디에 둘까? 네, 이 부분 말씀드릴 거고요. 네, 그리고 시장과 코아스와의 관계 요거 말씀 좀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영상 후반에는 집중 매집주를 한 종목 소개를 해드리는 코너도 갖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여러분들 그 메가서울건이 이제 이슈가 되고 있는데, 우리가 항상 그 테마주들을 보면서 총대장주를 잡아야 돈이 된다. 이걸 잘 아시겠죠? 아시고 계시죠? 우리가 지금 여기 보시다시피 이제 김포 서울 편입 특별법 추진 이 건이 맨 처음 나온 기사고요. 그 다음에 이제 나중에 나오는 거 보면 하남, 성남, 고양 뭐 이런 도시도 서울에 편입한다는 얘기가 나오고 있다. 그렇다고 한다면 우리가 이 하남, 성남, 고양은 후발이에요. 네, 그리고 이쪽이 선발입니다. 김포 쪽이. 그러니까 우리가 그 후발주자 잡아가지고서는 항상 뒤늦게 오르고 먼저 내립니다. 선발주자를 잡아야 돼요. 근데 김포 쪽에서도 선발주자는 지금 현재 코아스로 볼 수가 있다는 얘기죠. 뭐 기타 뭐 다른 종목들 뭐 거론되고 있습니다. 뭐 XICNC라든가 뭐 이런 쪽 거론되고 있지만 흐름은 역시 코아스보다 미약한 흐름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예, 그래서 지금은 이런 건들을 보고 여러분들이 매매를 하실 수 있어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합니다. 지금 뭐 상한가로 오전 9시 54분에 들어가서 물량이 안 나오죠. 이른바 뭐 문 닫았다고 표현이 되는 거예요. 지금 상한가 잔량이 78만 주 쌓였어요. 1600만 주 거래되고, 그러면 79만 주라면 이거 상한가 강도가 아주 초강력하다 이렇게 볼 수는 없는데, 자, 그렇다 하더라도 제가 볼 때는 지금 분차트 보셔가지고요. 대개 그 770원대 라인만 무너지지 않을 정도라면은 아직 이 패턴은 이어질 공산이 크다고 봐야 되겠죠. 네, 왜냐하면은요, 총대장주라는 생각을 해야 되고요. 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이 총선을 앞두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게 지금 당장 메가서울 안 된다, 이런 확정된 발표가 당장 나오지는 않습니다. 여러분. 뜸을 상당히 들일 거예요. 뜸을 들인다는 거는 더 올라갈 수 있다는 건이고요. 그죠?
자, 그게 두 번째 이유고요. 세 번째 이유는 시장이 지금 조정이잖아요. 쉽게 탄력을 못 받고 있기 때문에 이런 쪽에서 시세가 이어질 개연성이 있다 이겁니다. 자, 그걸 생각하실 필요가 있어요. 그래서 지금의 모습이라면은 더 간다 이렇게 보시고, 다만 770원 선을 오늘 같은 경우 깨지지 않을 기준선으로 보고, 이 선이 유지되면 버티고, 이 선이 유지되면은 버티고, 깨지면 우리가 물량을 한 절반 정도 축소를 한번 해보고, 뭐 그런 정도의 매매를 보고, 이제 중요한 거는 오늘 이후의 상황에서의 매매입니다. 이런 종목은 당일 당일 판단을 해야 돼요. 우리가 미리 어떻게 해야 되겠다 이런 매매를 구상할 수가 없어요. 당일날 수급을 보고 결정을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목표는 섣불리 들 수가 없다 이거죠. 섣불리 우리가 목표를 설정할 수가 없다는 거예요. 아시겠습니까? 지금 뭐 주포도 있겠죠. 주포도 있지만 현재는 좀 단타적인 매매를 하고 있기 때문에 그 주포를 보고 매매를 하기도 어렵습니다. 그러니까 당일 당일 매매가 최선이고요. 제가 도움을 드릴 수 있는 것은 바로 그 부분입니다. 그날의 수급을 보고 여러분들한테 판단 기준을 드릴 수 있는 거예요. 아시겠습니까? 그러니까 제가 도움을 좀 드릴 수 있다면 요겁니다. 즉 다시 말씀드리면 이제 당일 당일에 소통을 하면서 제가 매매 사인도 즉시 순간적으로 문자를 드릴 수 있는 거. 네, 이게 제일 중요한 거죠. 소통을 위해서는 카톡방을 입장을 해야 되는데 요건도 제가 도와드릴 겁니다. 간단하죠? 요 두 가지 중점을 좀 둘 거고요. 나머지 요런 부분들은 참고로 보실 수 있어요. 예, 그래서 제가 도움을 좀 드릴 수 있으니까 도움을 좀 받고자 하시는 분들은 종목명이 뭐예요? 코아스 아닙니까? 네, 코아스라고 상단에 전화번호로 바로 연락 주시면 제가 끝까지 변동성이 끝날 때까지 최선을 다해서 도와드릴 거예요. 아시겠죠? 꼭 문자 보내주시고 우리 한번 여기서 제대로 된 매매를 합시다. 네, 제가 많은 도움을 드리겠습니다. 최선 다해서 드릴게요. 자, 그리고 제가 매집주 공개한다고 그랬죠. 지금부터 말씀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이거 잘 들으시고 대박 한번 내시기 바랍니다. 자, 말씀드릴게요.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이번 달에 매집을 할 수 있는 종목 여러분들한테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여러분, 이 매집주는요, 이미 급등한 종목을 매집을 하는 게 아닙니다. 네, 밑바닥에서 이제 막 올라가려고 하는 종목, 네, 이런 종목을 매집을 해야, 그래야 크게 수익 나고 안전하게 수익 낼 수 있어요. 네, 그래서 오늘 매집을 할 만한 종목을 좀 말씀을 좀 드리는데요. 지금 시장을 고려해서 제가 말씀을 좀 드리는 거예요. 네, 아시겠습니까? 지금 시장을 고려해서 여기에 딱 맞을 종목을 매집을 해야지 맞지도 않을 종목을 매집을 해서는 안 되겠죠. 근데 이 종목은요, 시총이 그렇게 큰 종목이 아니에요. 시총이 너무 크면 가볍진 않죠. 무거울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이번에 제가 선택한 종목은 시총이 1,000억에서 3천억 정도 사이의 종목이라는 걸 먼저 말씀 좀 드리고요. 가격도 너무 고가권이어 가지고는 좀 안 될 것이고, 그리고 너무 잡주성이고 저가주, 네, 이런 쪽들은 부실주 위험이 있죠. 네, 상폐될 위험도 있고 그런 종목은 하지 않습니다. 적당하게 이제 10,000원에서 20,000원 정도의 가격의 종목을 선택을 했고요. 목표는 더블 정도, 네, 더블 정도를 목표로 일단 잡아봤어요. 네, 뭐 경우에 따라서는 더 크게 시세도 낼 수 있는 거죠. 시장이 더 크게 만들 수도 있어요. 네. 자, 그리고 이 종목이 제가 지금 현재 크게 주목하고 있는 이슈의 주변주가 아니라 총대장주입니다. 우리는 어떤 종목들 할 때요, 네, 어떤 종목 매수를 할 때 주변주나 부대장주 이런 거 사서는 안 되고요. 총대장주를 항상 잡아야 돼요. 네, 총대장주를 선택을 해봤고요. 그리고 이제 지금 말씀을 좀 드리고 싶은 것은 일단 뭐 단기적으로나마 지금 현재는 3고 시대가 지금 현재 주식시장 발목을 좀 잡고 있는 그런 측면이 좀 있습니다. 즉 고유가, 고환율, 고금리죠. 그렇다면은 지금 현재 3고 시대의 대안으로 우리가 선택할 만한 그런 이슈가 있고요. 그리고 거기에서 총대장주로 선택을 해봤어요. 네. 여러분, 우리가 알게 모르게 지금 현재 그냥 지나쳐 버리려 하는 그런 측면이 좀 있지만 한국과 미국은 11월에 금리 인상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특히 한국 같은 경우는요, 11월 달에 금리 인상이 기정사실화돼 있어요. 네. 자, 제가 잠깐 자료를 좀 보여드리면 어떤 자료냐면은 이 자료 한번 보세요. 네, 이게 이제 KB 쪽에서 나왔던 증권사 보고서입니다만은, 자, 10월 금통위 의사록과 물가를 볼 때 확대가 될 11월 금리 인상을 기정사실화하고 있고, 폭 정도를 일단 지금 현재 어느 정도가 될 것인가, 이 정도를 이제 가늠하고 있는 정도의 단계입니다. 그러니까 11월에 대한민국의 금리 인상은 불보듯 이제 뻔한 상태이기 때문에 우리가 여기에 착안해서 종목을 좀 선택할 필요가 있습니다. 여기 중간에 보시다시피 금리 인상을 하는데 폭과 관련해서 논란이 확대되고 있다. 이 얘기는 뭐예요? 11월 달에는 반드시 금리 인상을 한다는 얘기죠. 네, 이 부분을 우리가 주목을 꼭 해볼 필요가 있다. 네, 저는 그런 말씀 좀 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요거는 이제 KF증권이죠. 네, KF증권에서 나온 자료인데 10월 한국 금통위에서 뭐라 얘기를 했냐면 11월 금리 인상은 기정사실화하는 그런 건의 재료가 나왔던 부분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그 10월 달에는 그 건에 대한 부분을 감안해서 우리가 종목을 선택하고 이슈를 선택하는 것이 필요하다 이거죠. 뭐 잘 아시다시피 11월 달에 그리고 미국 FOMC에서 금리 인상을 할 개연성이 상당히 커지고 있잖아요, 여러분. 네, 이런 부분들도 우리가 좌시하지 않으면 안 됩니다. 아시겠습니까? 지금 그 제 기사를 하나 좀 보여드리면은요, 이 고금리 장기화 조짐에 고민 깊어진 개미들, 뭐 이런 기사가 지난 10월 1일에도 좀 나왔습니다만은, 이게 문제는 이제 금리가 인하되는 것이 바로 인하되는 것이 아니라 이 고금리 기조가 계속해서 지속이 될 가능성이 좀 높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런 부분들을 좀 감안을 하셔야 되고, 한국이 금리 인상을 11월 달에 할 수밖에 없는 거는 금리 역전이 15개월째로 지금 현재 진행이 되고 있고 사상 최장 기록을 하고 있는 상태에서 결국 11월 달은 금리 인상이 결국 확실하게 될 가능성이 많겠다. 이런 기사도 나온 것을 우리가 목격을 하지 않을 수가 없어요. 아시겠습니까? 그러니까 지금 현재는 고유가, 고환율, 고금리 시대로 단기적으로는 접어들었습니다. 이게 계속될 건 아니고 단기적으로 어떤 그 기조가 이어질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여기에 적합한 섹터와 종목을 선택을 해야 된다는 거죠. 예, 여러분이 이 부분을 집중적으로 좀 보셔야 될 것으로 생각이 되고 거기에 맞는 종목을 제가 선택을 해본 겁니다. 예, 여러분들 지금 현재 네이버 같은 데 가셔가지고 간단하게 이제 뭐 세 가지만 보세요. 뭐 이를테면 달러 가격 같은 경우가 지금 현재 상당히 높죠. 달러 가격 같은 경우는 상당히 높습니다. 이 환율, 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환율에서 어려울 수밖에 없고 원화 가치 하락, 고환율이라고 그러죠. 원달러 환율이 이제 높아지는 거니까 이 부분을 생각을 안 할 수가 없고, 네. 그리고 또 있죠, 여러분. 네. 자, 미국 국채금리 같은 경우가 지금 여기 보시다시피 엄청나게 최근에 올라와 있어요. 3개월 내에 최고치입니다. 그죠? 네, 1년으로 보더라도 최고치예요, 지금. 4.61까지 지금 현재 상승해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이거는 전부 이제 11월 달에 금리 인상을 염두에 두고 채권 금리가 이렇게 올라가고 있다는 부분을 우리가 생각 안 할 수가 없는 그런 부분이에요, 여러분들. 네, 그리고 아까도 그 달러 보면서 우리가 환율을 좀 봤지만 현재 보시다시피 이제 우리 대한민국 환율도 3개월 내 최고치입니다. 3개월 내 최고치라는 거, 1350원대라는 거 생각 안 할 수가 없고, 1년을 통틀어 보더라도 지금 이제 9개월 만에 최고치, 그 가격선에 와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은 이런 부분들을 감안을 하실 필요가 있어요. 네. 유가도 마찬가지잖아요. 지금 현재 유가도 상당히 높은 수준이죠. 네, 높은 수준으로 이런 것들도 부담이 되고 있다는 것을 생각을 해볼 필요가 충분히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WTI 유가 같은 경우도 여기서 보시는 바와 같이 3개월 내 최고치예요. 그리고 1년으로 봐도 거의 최고치 근처에 지금 현재 육박해 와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지금은 고유가, 고환율, 고금리 시대에서 시세를 제대로 낼 수 있는 이런 종목을 우리가 반드시 선택을 해야 된다. 이 말씀을 좀 드리고 싶은 것이고, 이 측면에서 이 건과 관련한 총대장주를 제가 생각을 해본 겁니다. 근데 이 종목이 실적도 뭐 나쁜 게 아니고요. 예년 정도 수준은 유지가 되고 있어요. 조정장에 아주 최적 종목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이 종목의 주봉과 월봉을 한번 지금 살펴볼까요? 제가 잠깐 이제 보여드리면, 자, 주봉과 월봉을 잠깐 보여드리면 이런 식이에요. 네, 이게 이제 주봉 차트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한번 움직이면 2021년도에 더블 시세 냈죠. 그리고 2022년도에도 더블 시세를 냈어요. 그러니까 움직이면은 뭐 10%, 20% 움직이는 게 아니라 더블 정도를 내는 끼가 많은 아주 가벼운 종목이라는 거죠. 아까 시총이 1,000억에서 3천억 사이라고 그랬잖아요. 그죠? 네. 그 부분을 우리가 잘 생각하셔야 된다. 네, 이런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이제 월봉 같은 경우도 한번 보시면은, 자, 지금 뭐 1월 달부터 9월 달까지 몇 개월 쉬다가 이제 막 먼저 쭉 튀어 올라가서 급등을 하면 그거 우리가 매집할 필요가 없어요. 지금 현재 막 치고 나갈 수 있는 그런 채비를 차리고 있는 중이기 때문에 이게 바로 우리가 매집을 할 수 있는 지금 타임이 아니냐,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 그런 부분입니다. 그죠? 예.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종목을 꼭 이번에 좀 비중을 확 실어서 잡아야 되겠어요. 아시겠죠? 예. 그래서 요 종목을 좀 잡고 싶으신 분들은 어떻게 하시면 되냐면 그냥 매집, 매집 이렇게 상단의 전화번호로 문자를 주시면 됩니다. 매집이라고 문자를 상단의 전화번호로 주시면 제가 막바로 그 종목 보내드리고, 그리고 이제 보내드리고만 마는 게 아니라 나중에 이제 매도를 할 시점까지, 그리고 이제 매수를 하더라도 뭐 한 세 번 정도 나눠서 살 거 아니에요. 그죠? 네, 그 타임을 말씀을 좀 드릴 것이고, 매도를 하는 타임까지도 끝까지 제가 케어를 해서 말씀을 좀 드릴 겁니다. 아시겠죠? 네, 제가 최선을 다해서 한번 해볼 거니까요. 네, 여러분들 꼭 이 종목 잡으셔야 될 것 같고요. 네, 문자 주세요. 네, 뭐라고 말씀 주시면 되냐면 그냥 뭐 간단해요. 매집, 매집, 네, 매집 이렇게 문자를 간단하게 주시면 됩니다. 어디로요? 네, 상단의 전화번호로 매집이라고 문자 주시면 제가 매수 시점부터 매도 시점까지 끝까지 케어해서 최선을 다해서 더블 정도, 최소한 더블 정도 시세 이상을 내도록 제가 최선을 다해서 여러분 한번 모셔보겠습니다. 아시겠죠? 매집이라고 문자 주시기 바랍니다. 네, 여러분 꼭 대박 드세요. 네, 대박 드세요. 매집주 잡아서 대박 드시기 바랍니다. 네. 자, 감사합니다. 네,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네.